외도를 겪게 될까봐 결혼을 불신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외도의 원인을 결혼 생활에서의 문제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반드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문제가 발생하면 배우자가 외도할 것이라고 생각하니 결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도는 결혼 생활의 문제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결코 아니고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으로 인하여 발생합니다. 이처럼 잘못된 외도의 원인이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보편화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결혼 생활의 힘든 점과 문제를 제기하는 정보를 훨씬 매혹적으로 느낍니다. 이는 결국 상간남이나 상간녀가 되기 좋은 환경에 매혹되는 것입니다. 결혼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결혼은 사람이 태어나서 진정으로 인간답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결혼하지 않고 자신 홀로 살아가게 되면 자기 자신만의 행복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으로서 함께하는 강력한 행복은 느낄 수 없습니다. 사람으로서 행복하려 할 때는 다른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행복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신만 좋으면 됩니다. 이것이 사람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반면 인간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것은 자신의 행복과 상대의 행복이 공존하고 자녀들, 가족들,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 희로애락을 함께하면서 함께 행복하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결혼은 이러한 인간관계의 행복입니다. 결혼 생활을 하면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행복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혼자인 경우에는 혼자 해결해야 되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부부가 함께 도우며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문제에 대해 오롯이 혼자서 해결하는 것과 함께 해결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를 갖습니다. 따라서 결혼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막 결혼하려는 예비부부에게도 결혼 생활에 대해 늘 즐거울 것이라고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아이들에게는 올바르게 알려줘야 합니다. 살아가면서 최악의 위기도 겪을 수 있고 어려움도 겪을 수 있지만 그럴 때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결혼 생활이라는 것을 알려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아무도 알려주려 하지 않고 결혼하면 후회하니까 결혼하지 말라고만 합니다. 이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중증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관계중독이 발생하지 않도록 환경을 만드는 것은 가능합니다. 즉, 본질을 정확히 알면 외도에 대한 예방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방을 하지 못하여 배우자에게 관계중독이 발생하고 이것이 외도로 이어짐에 따라 자신에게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치료할 수 있는 KIP 마음치료가 존재를 합니다. 결국 예방법과 치료법이 모두 존재하는데도 외도가 두려워서 결혼을 하지 못한다면 행복을 위한 의지와 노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왜곡된 정보와 왜곡된 사회 흐름에 휩쓸리게 되면 인간의 진정한 행복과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각종 미디어와 인터넷이 발달되면서 만들어지는 폐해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누구나 본질을 볼 줄 아는 혜안이 필요합니다.